음, 피부 너무 좋아 보이죠?
제가 현재 모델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화장이 진할 때도 있고 오래 하고 있을 때도 있고 또 피부 관리를 잘 해야 되는데 이게 쉽지가 않잖아요. 그래서 제가 요 피부미 센텔루션 시카크림 쓰면서 리뷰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이게 보습력도 좀 있는지 어제 확실히 그 피부 당김이 좀 덜했던 것 같아요. 되게 물처럼 이렇게 샤르르 발려서 그런지 메이크업이 되게 잘 먹어요. 센텔루션 시카크림. 솔직히 딴 거 다 빼고 발리는 느낌만으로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우리 미세먼지 심하고 하면은 트러블도 나고 요즘 마스크 많이 끼니까 얼굴에 많이 뭐 나잖아요. 그 난 부위에 살짝만 좀 두껍게 올리고 자면은 다음날 바로 진정이 되니까. 그리고 또 좋았던 점은 피부 결이 너무 좋아지니까 우선 파운데이션을 그냥 대충 대충 이렇게 민둥민둥 발라도 이게 정말 착 붙되는 이 아이 강추입니다, 여러분.